마음의 평화, 특히 노년층의 건강관리와 행복한 삶을 위한 정보들을 제공하며 운동, 영양, 정신건강을 포괄적으로 다룹니다. 이번 글에서는 노년층의 건강을 유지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기 위한 운동 방법과 올바른 생활 습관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신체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건강이 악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을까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대표적인 두 가지가 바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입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이 각각 어떤 효과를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합해야 건강을 유지하고 다이어트 효과까지 볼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이란? 유산소 운동은 산소를 활용하여 지방과 탄수화물을 연소시키는 운동입니다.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에어로빅, 줄넘기. 이러한 운동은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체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지방을 태우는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노년층의 경우 무릎이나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는 격렬한 유산소 운동보다는 빠르게 걷기 삼공사공 분, 나 실내 자전거 이공삼공 분 같은 운동을 추천합니다. 유산소 운동의 주요 효과, 심장 건강 증진, 체중 감량 및 체지방 감소, 혈액순환 개선, 스트레스 해소 및 정신 건강 증진, 혈압 조절 및 당뇨 예방. 근력 운동이란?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유지하는 운동으로 노년층에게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인 근력 운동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스쿼트, 푸시업, 벽을 이용한 푸시업 가능, 덤벨 리프팅, 저항밴드 운동, 레그 레이즈, 플랭크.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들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근력이 약하면 넘어질 위험이 커지고 골다공증 위험도 증가합니다. 따라서 근력 운동은 노년층에게 필수적입니다. 근력 운동의 주요 효과, 근육량 유지 및 증가, 골밀도 증가로 골다공증 예방, 신진대사 촉진, 관절 및 뼈 건강 유지, 균형 감각 향상으로 낙상 예방, 유산소 운동 vs 근력 운동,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모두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각각의 역할이 다르므로 두 가지 운동을 균형 있게 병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유산소 운동을 기본으로 하면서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 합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지방을 태우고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유지하면 요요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근력 감소가 걱정된다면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이 큰 문제이므로 근력 운동을 우선적으로 진행하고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건강이 걱정된다면 수영과 같은 부드러운 유산소 운동과 가벼운 덤벨을 활용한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결론적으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노년층을 위한 이상적인 운동 루틴을 소개합니다. 주 오 일 운동을 목표로 하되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체력에 맞게 조절하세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유산소 중심, 빠르게 걷기 삼십에서 사십 분, 실내 자전거 이십에서 삼십 분, 가벼운 스트레칭 십에서 십오 분, 화요일, 목요일 근력 운동 중심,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십오 회 곱하기 이 세트, 저항밴드를 이용한 팔 운동 십 회 곱하기 이 세트, 가벼운 덤벨 리프팅 십 회 곱하기 이 세트, 플랭크 이십에서 삼십 초 곱하기 이 세트, 주말 가벼운 활동 및 정신 건강 케어, 산책 또는 요가 삼십 분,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및 심호흡 운동 십에서 십오 분, 좋아하는 취미 활동, 독서, 음악 감상 등, 팬클럽 및 소셜 모임 참여, 예, 임영웅, 리찬원 팬클럽 등, 건강한 식단 및 영양 섭취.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운동뿐만 아니라 올바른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추천 음식, 단백질, 닭가슴살, 두부, 생선, 달걀, 건강한 지방, 올리브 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채소 및 과일, 브로콜리, 시금치, 블루베리, 바나나, 복합 탄수화물, 고구마, 현미, 귀리, 유제품, 저지방 우유, 요거트, 칼슘 보충. 피해야 할 음식, 가공식품 및 인스턴트 식품, 설탕이 많은 음식, 기름진 튀긴 음식, 정신 건강 유지 방법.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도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고 사회적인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심호흡 연습, 사회적 활동, 동호회 가입, 친구들과의 만남, 긍정적인 사고방식, 걱정을 줄이고 지나치게 다른 사람의 생각을 신경 쓰지 않기, 외로움 극복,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고 팬클럽이나 지역 커뮤니티 활동 참여. 노년 건강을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올바른 식습관과 정신 건강 관리도 필수입니다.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더욱 젊고 활력 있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